안녕하세요, Jay Jun입니다. 도기가 어둠의 자식이 아니라 양지의 아들이라 얼마나 다행이던지 절차를 참 중요시하는 병진에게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병진이 베푼 대로 그대로 돌려주면 에이 재미없죠. 병진이 형님하고 넙죽 엎드려야 될 만큼 허걱 소리날 스케일로 의뢰 비용을 싸그리 다 받아내면서 병진 패거리뿐만이 아니라 병진이랑 얽힌 어둠의 자식들까지 싹 다 응징해버리면서 오기사님에게 일상을 찾아줬으니 말입니다. 이게 바로 도기 스타일.
사장님이 아마 100만 원 주고 사셨을걸?
우리 1억 주고 팔았잖아요. 와, 100배가 남는 장사였네.
우리도 100배로 가져오죠.
호구도기 부캐를 입고
저놈은 진짜 돈밖에 모르는 것 같아. 사람 목숨 따윈 안중에도 없어.
돈 냄새 좀 풍겨야겠네요.
놈들이 팔려는 자동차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현찰 구매를 이어가며
이 새끼 차를 너무 자주 사는 거 아니야?
차 자주 사주면 좋은 거지 뭐가 이상해. 탁송차 갖고 다니면서 사는 것도 아니고.
탁송차 한 대 준비해주세요.
다른 중고차 매장에서까지 자동차를 구매하면서
아니, 생각할수록 그 호구 새끼 이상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네. 아이, 나 궁금해 돌아버리겠네.
병진의 호기심에 휘발유를 붓더니
오이구, 아주 눈빛에 호기심이 가득해요.
이유가 많이 궁금한가 보네요.
돈이라면 모든 게 오케이인 병진의 눈에는 도기만 보이는데요.
이거 침수차야.
엔진까지 잠긴 3단계 침수차.
이놈들이 파는 차들이 죄다 침수차였군요.
절대 시장에 나오면 안 되는 차야.
이거 뭐 도로 위에 시한폭탄이라고 봐야지.
병진이 자동차에 뭔 짓을 하긴 한 거였어요. 침수차의 흔적을 지우기 위해 벨트를 교체하고 면봉으로 틈새를 닦고 고무 몰딩이며 퓨즈 박스까지 교체하는 꼼꼼함으로 은폐 작전을 펼치는데
침수 사실을 숨기기 위해 이렇게까지 하는 놈들이면 차보다 이놈들한테 문제가 있는 거죠.
고은의 매서운 눈은 피하지 못했고 차량 곳곳에서 진흙의 흔적이 발견됐는데 말입니다.
딱 한 달만 잘 굴러가면 된다.
도로에 시한폭탄이나 다름없는 자동차 상태에 이것들을 들여오는 경로를 파악하는 게 급선무인데 이놈들이 노리는 차들이 바로 자차 보험이 없는 침수차였죠. 그것도 폐차장에서 구입. 자, 경로도 알았겠다. 도기의 병진 응징 작전은 개인 모드 on. 폐차장 주인을 응징하면서 병진의 계획에 일단 브레이크를 걸어보는데 단 1초도 브레이크를 걸지 못하는군요. 사기 쪽으로는 도가 틀 대로 튼 놈이라 판매 대신 대포차로 돌려버립니다. 계속되는 도기의 중고차 구매에 도기에 대한 의문과 호기심을 참지 못한 병진은 급기야 도기를 납치했고
차를 100대를 계약했어요.
아, 아직 30대밖에 못 채웠는데.
중고차를 대리 구매해주고 수고비를 챙긴다는 도기의 말에
그럼 나랑 일 하나 같이 하자.
계산기를 두드리기 시작하는데
그럼 우리도 슬슬 판매할 준비를 해야죠.
타이밍 죽이게 고은이 인터넷에 글을 올렸고
우리 집 근처 택시 회사 물난리 난 썰 푼다.
무지개 운수로 출동한 병진 일당은
나머지 잔존가치 5억은 언제 주실 건가? 난 현금이 좋던데.
병진이 뒤통수를 쳤던 그 방법 그대로 돌려받게 되면서
아니라고 주장하려면은 간인이라도 하지 그랬어요.
장난감 자동차들을 현금 플러스
옛정을 생각해서 계약 취소는 안 되지만 교환은 해줄게.
잔존가치 5억이나 땡겨주고 상격이 되는데 말입니다. 여기서 스톱할 도기는 아니잖아요.
덕분에 탁송비 아꼈다.
완전 편하게 갖고 왔잖아.
새 차들 가져간 거랑 슈퍼카들이랑 맞바꾼다고 계약서에 적혀 있었는데 계약서를 잘 안 읽어봤구나.
병진이랑 엮여 대포차로 사고칠 준비가 완료된 놈들에다가 도기를 죽이겠다고 달려온 그놈들의 자동차까지 모조리 압수하고서는 병진 일당이 참여란 걸 모르는 족속이란 걸 알면서도
마지막으로 기회를 줄게.
일단은 기회라는 걸 줘보는데 역시나였죠.
밟아요, 밟아요.
밀어버려요 그냥!
재활용 불가 쓰레기인 것만 확인 사살한 격이 되고
보니까 조수석 에어백 터졌던데 유대리가 잘 꿰매고.
결국 고장난 에어백까지 한 땀 한 땀 수작업으로 작업했던 그 차에 모조리 태워서는 나락으로 보내버리는데
그 차에 니들이 타게 될 거라고는 생각해 본 적 없지. 니들도 한번 경험해 봐야지.
박수가 절로 나오는 순간이었습니다.
5283 운행 종료합니다.
이게 바로 모범택시 스타일. 5회의 빌런이 공개되지 않아 궁금증이 컸었는데 말입니다. 다음 주 5회와 6회 이야기는 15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군요. 성철이 모범택시를 시작하게 했던 그 이유, 바로 성철과 인연이 있었던 동수라는 인물과 함께 억울하게 죽었던 동수의 아들 이야기가 펼쳐지면서 6회에서 8회의 빌런으로 소개된 음문석님이 등장할 듯합니다. 얼마나 속이 후련해지는 사이다를 주시려고 5회, 6회, 7회가 빌드업이 될런지 너무 궁금하잖아?